안녕하세요. 모든 캠핑카입니다. 아침에 비가 좀 왔었는데 점심때가 되니까 비가 잠깐 멈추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을 이용해서 영상을 찍으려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그랜드 스타렉스 14년 형식입니다. 원래 저희가 하이루프를 하려고 했는데 전 차주분께서 위에 루프 캐리어를 장착했기 때문에 루프 캐리어도 괜찮고 옵션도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 해서, 야 그러면 살려놓자, 캐리어도 살리고 짐을 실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살릴 수 있는 건 살려갖고서 한번 해보자 그래갖고서 실내 내부는 다 뜯어갖고 요번에 거의 뭐 신차급으로 리모델링을 한 차량입니다. 14년 형식이고요. 그 다음에 큰 사고도 없었던 거고 앞뒤 썬팅도 싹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루프 캐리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짐들을 위에 싣고 여행 다니기에 최적화된 차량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차량도 원래 11인승 HVX VIP 등급으로 만든 차량이라 옵션도 어마어마하게 잘 되어 있고요. 새 차 나올 때 은색 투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한마디로 최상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제작을 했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리무진 시트로 해서 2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 듀얼 썬루프, 앞뒤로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스피커, 접이식 백미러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면 열선 핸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보시면은 현재 계기판상의 주행거리는 12만 킬로 타 있습니다. 12만 킬로 타 있고 블랙박스, 순정 하이패스, 그 다음에 올인원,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전자동 에어컨, 그 다음에 USB까지도 되어 있어서 거의 뭐 완전 풀옵션으로 나온 차량을 가지고서 만든 겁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사이에는 이렇게 수납함할 수 있는 것들이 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짐들을 넣어놓고 쓸 수가 있습니다. 냉장고는 조절식으로 해놨기 때문에 앞뒤로 움직여서 운전석에 다리가 긴 사람도 충분히 앉을 수가 있습니다. 한전 충전 꽂아갖고서 안에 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한전 충전기, 뒤에 캐리어로 달려있지만 사다리가 되어 있어서 충분히 밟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짐을 실을 수도 있고요. 자, 태양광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캠핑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 자, 트렁크를 열면, 자, 저희 모든 캠핑카에서 제작한 실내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제작을 해놨고요. 위에 밑에서 위를 보시면 터치등도 해놨고 썬루프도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열었을 때 수납 공간, 짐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여기도 딱 열었을 때 이렇게 배터리와 전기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들어가서 설명할 거고요. 트렁크 보시면은 트렁크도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터치등으로 되어 있어서 충분히 쓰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타이어 아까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거의 뭐 85% 이상 남아있을 정도로 타이어는 매우 괜찮습니다. 그리고 자, 이쪽 슬라이드 문짝을 열었을 때 반대쪽에도 마찬가지로 싱크대 공간을 해놓았고요. 자, 물 넣을 수 있는 청수 주입구, 자, 220V 12V, 그 다음에 이쪽에 USB 꽂을 수 있는 공간을 해서 외부에서도 꽂아서 쓸 수도 있고요. 딱 열면 청수 50리터, 그리고 이렇게 외부 샤워기까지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양쪽에 이렇게 쪽 창이 되어 있어서 열어서도 쓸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실내는 제가 들어가서 더 꼼꼼하게 설명할 테니까 한번 따라 들어오시죠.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실내에 딱 들어왔는데 썬루프, 그 다음에 앞에도 썬루프, 두 개의 듀얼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측면에 이렇게 장을 만든 다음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을 충분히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밑으로 내려서 짐을 넣어 놓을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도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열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해서 여기에도 많은 짐들을 넣어 놓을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220V나 USB 12V를 꽂을 수 있는 콘센트 장치를 만들어 놔서 충분히 꽂아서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짐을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을 확보해 놔서 짐을 넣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메인 컨트롤 박스가 되어 있어서 이 컨트롤 박스를 통해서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조 매트까지 있어 갖고서 성인이 두 명이 누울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쪽에 잠깐 다리를 걸치고 누워보겠습니다. 누워도 이렇게 공간이 남아있을 정도로 이렇게 누우는 데는 크게 부족하지 않다라는 것. 그리고 쓰지 않을 때에는 자, 요거를 이렇게 빼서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냉장고는 일부러 DC 냉장고 아쿠아 거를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깥 쪽으로 열기 위해서 냉동실, 그 다음에 냉장실이 되어 있어서 많은 짐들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되어 있고, 위쪽에는 약간의 이렇게 공간들을 확보해 놔서 꽤 많은 짐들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놨습니다. 이쪽에 스마트 TV 24인치라 관절을 달아놔 갖고요. 이렇게 접었다 폈다 움직일 수도 있고, 이렇게 안 쓸 때에는 이렇게 접어서, 그리고 볼 때에는 앉아서도 TV를 볼 수 있을 정도로 24인치를 달아놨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전자레인지 돌아가는 판이 없는 플랫폼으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열었을 때 수납함 공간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 이렇게 되어 있어서 충분히 여기서 간단하게 씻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와서 천장에 있는 것들은 최대한 살리고 이 안에 있는 것들은 뜯어갖고 저희가 신규로 제작한 거이기 때문에 뭐 신차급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2차, 새 차 뽑았을 때 원 바디가 정말 비싼 차량의 등급이라 옵션도 빵빵하고 주행거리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누가 사셔도 오래 탈 수가 있고 정말 쓰기에는 매우 용이한 차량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한번 꼼꼼하게 영상 보시고서 야, 이 정도면은 충분히 여행 다녀도 낚시 다녀도 그냥 차박용으로 괜찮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요. 본인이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하니까 한번 꼼꼼히 보시고서 연락 주시면 제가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캠핑카였습니다. 고맙습니다.